안녕하세요. 아마추어 과학자 주전자입니다. 네, 제가 오늘 할 거는요, 안 봐도 아시겠죠? <laughs> 네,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립니다. 네, 오늘은 비누 만들기 실험입니다. 네, 폐식용유를 가지고 비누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 어쨌거나 제가 저번에 뺏겼다고 얘기했었나? 이제는 제가 뺏겼었어요. 근데 이걸 다시 찾았습니다. 겨우 찾았죠? 어쨌거나 이거는 수산화나트륨이고, 아무튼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여기 있는 폐식용유를 여기다가 붓습니다. 찌꺼기가 안 들어가게 잘 부어야 합니다. 어렵네요. 네, 찌꺼기 안 담아내는 게 좀 어렵네요. 뭐 막을 수 있는 거라도 있으면 좋을 텐데. 이걸 쓰죠? 네, 기름을 다 담았습니다. 기름 담는 데만 2분 쓴 것 같네. 일단은 찌꺼기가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찌꺼기를 좀 걸러냈습니다. 네, 이 다음은 뭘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 이제 수산화나트륨을 넣어야죠. 네, 수산화나트륨이요. 그걸 넣어야 합니다. 일단 보호장갑은 필수고요. 일단 젖을 막대기가 필요하겠죠. 네, 젖을 막대기를 들고 왔습니다. 네, 일단은 보호장구를 착용해 봅시다.
뭐 대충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뚜껑을 열어줍니다. 이거 수산화나트륨을 원래 조금씩 넣어줘야 해요. 안 그러면 이게 좀 끓으면서 화상을 입을 염려가 있습니다. 근데 한동안 안 썼더니 좀 굳었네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씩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요. 좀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좀 저어줍니다. 네, 좀 색이 좀 더 밝아진 것 같죠? 이런 식으로 이제 젓는 이제 노가다가 시작됩니다. 손으로 계속 저어줘야 돼요. 좀 노가다죠? 게다가 한 방향으로만 저어줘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요. 왼쪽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젓기 시작했으면 이대로 계속 해야 됩니다. 네, 걸쭉해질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군요. 이렇게 저으면서 말이죠. 네, 색이 좀 밝아졌어요. 네, 젓는 것만 보기 귀찮아 좀 그러실 텐데, 네, 그래도 할 일이 젓는 것밖에 없네요. 그래도 아까 밀도 좀 젓는 게 좀 아까보다는 더 좀 묵직해진 것 같습니다. 진짜 이거 영상 멈춰가지고 이거 찍힌 거랑 한번 색깔 한번 구별해 차이 한번 보고 싶네요. 이걸 1시간 정도 저어야 합니다. 노가다죠. 네, 이 부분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지루하실까봐 제가 그냥 말린 장면하고 다 굳은 장면 다 스킵하고 그냥 바로 여기서부터 찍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제가 저번에 만들었던 비누예요. 네, 참 잘 됐죠. 네, 제가 한번 이거 저번에 이걸 써봤는데 엄청 잘 되더라고. 근데 좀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렇게 뭔가 좀 압축해서 써야겠어요. 왜냐면 조금씩 덜어서 쓰다 보니까 뭔가 손 씻을 때 거품 잘 나고 하긴 하는데, 그런데 좀 뭔가 좀 손에다가 비빌 때 뭔가 알갱이 같은 게 많이 생겨요. 좀 이게 그래가지고 이게 좀 압축시켜서 쓸까 합니다.
네, 아직 구독자가 9명밖에 없지만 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